소비자들이 느끼는 샤넬의 매력? 예전만 못하다. 명품 가방의 끝판왕 1, 2위는 될 줄 알았는데 예상 밖이라 좀 의외이긴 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제가 직접 소비 많이 많이 해보고 명품 패션 스타일링에 대한 꿀팁을 나누는 두투리입니다. 현실적이면서 솔직한 리뷰 좋아하신다면 꼭 구독하셔서 우리 다음 영상에도 만나요. 여러분, 드디어 2025년 마지막이 오고 있어요. 내년에는 한 살 더 먹는다 생각하니까 진짜 이렇게 씁쓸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도 올해는 진짜 이렇게 유튜브도 시작해보고 뭔가 한번 해볼까 하는 것들을 실천한 해여서 나름 뿌듯한 해였다. 오늘은 그 마무리로 올해의 피날레를 장식할 연말결산 2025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사랑받은 명품백 브랜드 순위 랭킹을 들고 왔습니다.
Brand Finance와 보그의 랭킹 보도를 기준으로 두 순위를 평균을 내서 top7을 선정하고 각 브랜드의 대표 백라인까지 보여드릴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시작! 자, 7위부터 공개할게요. 7위는 프라다입니다. 보그에서는 7위, 브랜드 파이낸스에서는 톱10 밖에 위치해서 임의로 11위로 산정을 해서 계산을 했어요.
프라다는 감성과 미니멀 무드의 대표 브랜드죠. 올해 Vogue Index에서 7위를 차지한 건 문화적 영향력이 강했기 때문인데요. 프라다의 스테디셀러인 리에디션 나일론백은 합리적인 가격대와 실용적이고 가벼운 착용감으로 MZ세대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어요. 리나일론 호보백, 리나일론 백팩까지 다양한 컬러감으로 출시되어 선택의 폭도 넓혔죠.
하지만 브랜드 가치 측면에서 프라다는 아직도 톱10 밖에 위치하는 상황이에요. 다른 상위권 브랜드에 비해서 럭셔리 브랜드 가치 인지도는 좀 떨어지는? 다음으로 6위는 생로랑입니다. 생로랑은 보그에서는 5위, 브랜드 파이낸스에서는 톱10 밖에 위치합니다.
20, 30대 젊은 층이 선호하는 모던한 이미지의 브랜드로 로제님의 ambassador 활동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호감도가 팍팍 올라갔죠. 카산드라백, 루루백, 그리고 가볍게 들 수 있는 호보백 스타일까지 두루두루 인기를 끌고 있어요.
깔끔하면서도 도시적인 이미지, YSL 로고 포인트 등 젊은 층의 모던한 럭셔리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5위는 구찌인데요. 보그에서는 3위, 브랜드 파이낸스에서는 9위를 차지했더라고요. 두 랭킹에서 차이가 꽤 많이 나죠. 브랜드 자체적인 가치는 예전에 비해서 좀 떨어졌지만 글로벌 인지도를 탄탄하게 잡아놔서인지 보그에서는 여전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flex 스타일이 핫할 때 구찌는 트렌디한 감성, 화려한 로고 플레이로 젊은 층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어요.
하지만 미니멀리즘, 조용한 럭셔리의 시대가 찾아오고 그 이미지와 동떨어진 구찌의 인기도 점차 사그라들었죠. 한동안 너무 유행해서 브랜드 이미지 소모도 컸고요.
하지만 대표적인 백라인 GG 마몬트, 홀스빗 195, 디스코백 등은 30대 이상, 40, 50대에서도 꾸준히 많이 찾는 백들인 것 같아요.
4위는 에르메스입니다. 보그에서는 6위, Brand Finance에서는 4위를 차지했는데요. 제 체감상 에르메스가 1, 2위는 될 줄 알았는데 예상 밖이라 좀 의외이긴 했어요. 하지만 소비자들이 생각할 때 여전히 명품 가방의 끝판왕이라는 이미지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4위에 머무를까요? 보그에서는 디지털 영향력도 랭킹 순위에 반영이 되기 때문이에요. SNS에서의 언급량, 검색 트렌드 등 얼마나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느냐도 같이 보는 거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건 에르메스 가방의 희소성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으니 아니 디지털 노출이 잘 안 될 수밖에 없죠.
벌킨, 켈리와 같은 백들은 여전히 나이대 불문 갖고 싶은 드림 백 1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그에서 순위가 떨어져서 4위에 머무르고 있지만 아마도 진정한 명품이라고 부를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3위는 샤넬인데요. 보그에서는 8위, Brand Finance에서는 2위를 차지했습니다.
샤넬의 대표적인 백인 클래식백은 매년 미친 듯한 가격 인상을 하고 있어서 가치 유지가 잘 되는 품목 중 하나죠. 그리고 매년 그 해의 트렌드를 반영한 백인 투투백, 최근에는 2호백까지 출시되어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어요. 요새도 2호백 스몰, 미니 사이즈는 없어서 못 산다죠?
하지만 소비자 인식면에서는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너무 잦은 가격 인상으로 소비자의 피로도가 높아지고 가격대가 너무 높아져서 젊은 층과 거리감이 생긴 게 원인인 것 같아요. 브랜드 가치는 잘 유지되고 있지만 소비자들이 느끼는 샤넬의 매력? 예전만 못하다. 2위는 디올입니다. 보그에서는 2위, Brand Finance에서는 6위를 차지했는데요. 사실 개인적으로 디올 가방 원가 그 8만원 사건 때문에 순위가 많이 떨어졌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 그 사건이 한국에선 크게 이슈가 됐는데 전 세계적으로 타격감이 그리 크진 않았다.
대표적인 백 라인인 레이디 디올은 여전히 스테디셀러이고 북토트백, 카로백, 뚜즈백 등 다양한 시그니처 스타일로 젊은 층에게도 인기를 끌고 있어요. 지수를 ambassador로 내세우고 SNS나 쇼 등 꾸준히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는 등 기존 소비자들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 사로잡으며 이끌어낸 결과가 아닌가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루이비통입니다. 보그에서는 1위, Brand Finance에서는 3위를 차지하며 양쪽 모두에서 랭킹 상위권인데요. 브랜드 파워에서는 여전히 가장 안정적이고 절대적인 브랜드예요. 가방, 의류, 액세서리 등 거의 모든 카테고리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대표적인 가방 라인으로는 네버풀, 카피신, 알마비비, 스피디 등이 있는데 그중 알마비비는 MZ세대의 첫 명품백으로 많이 선택을 받기도 하죠.
루이비통도 올해 냄새 이슈로 정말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요. 가죽 캔버스 소재에서 불쾌한 악취가 나서 소비자 불만이 제기되고 교환하고 그랬었죠. 글로벌 이슈가 된 사건이었지만 유독 한국에서 더 크게 화제가 된 것 같고 랭킹 순위에는 크게 영향을 주진 않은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2025년 연말 결산 명품 가방 브랜드 순위 top7 보여드렸는데요. 올해에는 유독 명품 브랜드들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도 대거 교체되며 큰 변화가 있었던 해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내년이 더 기대되기도 하고요. 이 랭킹이 내년에 그대로 유지될지 아니면 어떻게 뒤집힐지 그게 너무 궁금한데요. 여러분의 최애 브랜드는 몇 위를 차지하고 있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구독자분들 2025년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우리 내년엔 조금 더 행복해지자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